한혜진의 여름옷관리 노하우.
밋밋한 여름 코디, 포인트 주기 딱 좋은 스팽글 티셔츠.
근데 한 번만 입어도 찜찜하죠? 스팽글 떨어질까봐 매일 빨 수도 없고.
You want my hand, you have to stand and pretend you will always be my man. Hold my hand and be my.
이게 다 몇 개야.
매번 이렇게 해야 되니까 잘 안 입게 되죠.
새 옷처럼 관리하는 한혜진의 특급 비법.
알려드릴까요?
매일 입는 데일리 티셔츠. 스타일러에 넣어두면 관리 끝.
완전 새 옷 됐는데?
민소매부터 린넨까지 여름 티셔츠 완벽 케어. 매일 빨 수 없는 옷,
여름에도 씻어 입자.
LG 트롬 스타일러.